오늘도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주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06편 1절부터 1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감사하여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주님의 능력으로 이루신 일을 누가 다 알릴 수 있으며 주님께서 마땅히 받으셔야 할 영광을 누가 다 찬양할 수 있으랴. 공의를 지키는 이들과 언제나 정의를 실천하는 이들은 복이 있다. 주님, 주님의 백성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에 나를 기억하여 주십시오. 그들을 구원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택하신 백성의 번영을 보게 해주시며 주님 나라에 넘치는 기쁨을 함께 누리게 해주시며 주님의 기업을 자랑하게 해주십시오. 우리도 우리 조상처럼 죄를 지었으며 나쁜 길을 걸으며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우리의 조상이 이집트에 있을 때에 주님께서 일으키신 기적들을 깨닫지 못하고 주님의 그 많은 사랑을 기억하지도 못한 채로 바다 곧 홍해에서 주님을 거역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주님의 명성을 위하여 주님의 권능을 알리시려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홍해를 꾸짖어 바다를 말리시고 그들로 깊은 바다를 광야처럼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미워하는 자들의 손에서 그들을 건져내시고 원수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해 주셨습니다. 물이 대적을 덮음으로 그 가운데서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하였습니다. 그제서야 그들은 주님의 말씀을 믿었고 주님께 찬송을 불렀습니다. 아멘. 오늘 시인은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우리 인간은 조건적인 사랑, 조건적인 감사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내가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인간의 사랑은 뭔가 해주고 뭔가 자기 유익이 돌아오면 감사하고 찬양하고 헌신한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사랑은 전혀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오늘 시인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가 어디 있느냐? 그것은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은 변합니다. 신실하지도 못합니다. 영원하지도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신실하고 영원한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라고 오늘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능력을 어떻게 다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우리는 다 알 수 없습니다. 다 깨달을 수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시인은 우리가 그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주님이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찬양해야 하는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볼 때는 찬양하고 감사하죠. 홍해 앞에서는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불평했습니다. 우리를 죽게 하려고 이 홍해로 끌고 왔느냐라고 불평하고 원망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홍해를 가르시고 홍해를 걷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왜 그 일을 행하셨습니까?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과 놀라우심과 하나님의 그 영원한 사랑을 그에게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시려고 홍해를 가르시고 홍해를 꾸짖으셨다라는 것을 오늘 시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공의를 지키고 정의를 실천하는 사람들 가운데는 복이 있다라고 오늘 시인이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 복이 있기 위해서는 그 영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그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번영을 누리고 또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할 일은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 잊지 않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날마다 잊어버렸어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도 잊어버리고 감사도 잃어버렸습니다. 그렇게 감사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린 백성들은 마침내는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축복의 땅을 차지하지 못하게 된 겁니다. 오늘 우리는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늘 기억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깨닫는 겁니다. 오늘 여기 7절 말씀에 우리 조상이 이집트에 있을 때에 주님께서 일으키신 기적을 깨닫지 못하였고 그 많은 사랑을 기억하지 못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면 또 이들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반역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그 놀라운 기적들을 깨닫지 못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 또한 원망하고 불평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 앞에서 구원해 내신 것은 8절 말씀처럼 주님의 명성을 위하여, 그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그 주님의 권능을 알리시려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엘리야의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또 만유의 주이시며 또 그가 하나님의 종인 것을 알게 하시려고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신 것처럼 여러분의 삶 붙드시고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하게 되고 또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의 그 권능을 알리시려고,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리시려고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원수들의 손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믿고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12절 말씀에 그들의 기적을 경험함으로 그들은 주님의 말씀을 믿었고 주님께 찬송을 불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현상이 일어났을 때, 내 삶에 기적이 일어났을 때, 응답을 받았을 때만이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영원한 그 사랑 앞에 오늘 하루도 감사하고 찬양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